앉아줘, 앉아줘.
빨리 빨리 앉아줬잖아.
아니 스나 새끼가 저따구로 도끼 들고
하나가 개구 뛰었다고?
어, 클.
개구 하나 개구 하나 더 다운.
그냥 열어.
개구 스나까지 필. 개구 스나 필.
아, A 왔다. A 왔다. A 왔다.
왼쪽 오른쪽.
오른쪽 오른쪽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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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깜짝이 왼쪽.
야, 현서가 K, 현서가 스나 P10, 스나 P10.
나 현성이 쪽 간다 그냥.
야 피조디 피조디 피조디.
어, 현성이 롱바 현성 현성 롱바 롱바 롱바.
B B B B B B
다다다다다다다.
나한테 필. 베란다 조심. 베란다 조심.
A 설대. 아, A 개구 A 개구.
A 개구. 오씨, B 개구 B 개구 B 개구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 필인데 씨.
아, 얘네 되게 저기 많이 뛰네 상거리.
A 설대
여기 일어서줘야 돼. 여기 일어서줘야 돼.
A 설대 좀 앉아줘.
미르씨가 앉아주겠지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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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?
여기 여기 여기. 어, 예, 여기. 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거기 여기. 여기.
현성이 쪽 갈게.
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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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
내가 살짝 리베식으로 할게 나는.
좀 더 뒤로 뒤로 뒤로. 오케이 오케이.
아, 근데 얘네 또 도끼 들고 뛴다 짱나게.
또 도끼가 아까 전 새끼처럼.
아, 클 클 클 클 클 클 클.
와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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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어디 어디.
컷 컷 컷 컷 컷.
야, 이거 은근히 짱나는 거 알지?
현동 후방포지 봐봐.
폭 하나 더.
야, 몸폭이야. 대문폭 대문폭. A 입구 있는 거 같은데. A 입구.
A 왔다.
내가
아, A 둘 A 둘. 반지 하나.
에, 됐어.
반지하 지른다.
그냥 2층 봐봐.
아,
개구망 반지하 현동. 빨리 빨리. 지금 먹혔다.
아니 벌써 대문까지 왔어.
A 설대 먹혔다.
반지하
그거랑 A 설대 같은데 라스트.
라스트야 라스트.
아, 라스트야 라스트 라스트.
어나
A.
A 설대 같은데. A 설대.
다운.
어, 걔도 뭔데 그거?
블루팀 승리.
그 원래 A.
라스트야.
바로 끌었어. 딱.
아니 아니 오영거 벌써 대문까지 와 있는데 어떡하노?
내가 그래도 대문 다 잘랐대.
개구 싸우고 있는데. 어?
그런 거가. 그러면 현석이 잘못한 거네.
아니 씨, 대문까지 와 있다.
아, 현석이가 브리핑도 제대로 못했고 잘못한 거네.
시원하게 그냥.
난 몸이 두 개 보이더라고.
나이스.
아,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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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컷 컷 컷. 개구 봐줘 개구 봐줘.
개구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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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 개구들 뛴다.
뛴다 뛴다 뛴다.
병수 빼, 빼봐.
도와줘 도와줘 도와줘.
낙하야 낙하야 돼.
뭐야.
낙하야 돼. 낙하야 돼.
아, 낙하했어. 뛴다. 제발 도와줘.
도와줘.
하나 더 있어.
빼도 돼 빼도 돼 빼도 돼.
도와줘.
하나 더.
어디 어디 어디.
도와줘 도와줘.
개구 다운.
다 미리 계속 봐야 돼. 총 갈지 말고.
가야 돼 가야 돼.
잠깐 잠깐. 피가 없는데 17인데.
나도 필이야 나도 필이야.
야 개끝 봐 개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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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 개끝. 개끝 반지 아파.
미리 그거 습관 고쳐야 돼요. 자꾸 총 가는 거.
아니 근데 아래 자꾸 손이 나가요.
그러니까 피구공이라서.
고쳐볼게요.
오씨, 나 왜 맞아?
에스나다. 에스나다.
미리 이게 이 맵은 우르르 오는 맵이라서
한 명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잖아 말이.
쭉쭉 오니까는 다른 계속 쏴야 돼요 그냥.
왜 아래 자꾸 손이 가지?
야 오형 먹어라. 애기.
원래 그래 근데.
원래 그런데 그러니까 이게 습관 고치면 되는 거예요.
본능이에요, 본능.
나중에는 막 7발로도 총알 알 갈고 막 그런데 우리는.
삼거리 먹어야 돼 오형 바로.
아, 간다 간다 걱정 마.
나 애교 먹어볼게. 나 최대한 빨리.
아,
이거 얘네 뛰는 거 그 조심해. 그 폭 알지? 그거.
대구, 아, B. 개구에서 까는 거.
A 안 보였어 설때는 일단.
A 하나, 스나이퍼.
야, 개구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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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포. 이거 삐양 먹혔다.
폭 왔나?
삐양 먹혔어, 삐양 먹혔어 우리.
폭 왔나? 아, B 방이 먹혔다고?
어, 먹힌 거야.
A 스나.
먹혔을 거야 이거.
A 라플까지.
A3에서 폭 가는 거야 이거.
A 셋, A 셋, A 셋, A 셋.
예전 예전 하나 더.
에롱 셋, 에롱 셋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에롱 셋, 에롱 셋.
살았나?
에롱 둘, 에롱 둘.
어디였어?
하나 다운인데? 일단 둘 다운인데 현석이.
그럼 에롱, 에롱, A 설대 스나.
아, 설대 점프 좀 했네.
쌀방 먹혔다. 쌀방 먹혔다. 땅.
A 다운.
쌀방 먹힌 거 땅.
라스트 A 설때 끝날 때. 아닌가?
I 다운, A 다운.
아, A 다운이네.
어, 뭔 폭이야, 이거 뭔 폭이야?
B설, B설, B스나, B스나, A 설에, A 설에, A 설에, A 설에, A 설에.
삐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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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, 삐.
A 설 중, A 설 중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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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개구에서 폭 왔는데?
대문 봐줘 그리고.
개구에서 폭 왔는데?
그리고 대문 봐줘, 대문 봐줘.
A 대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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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문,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레몬
대문, 대문,
대문.
보고
미르시 왼쪽.
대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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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문.
이거 안 빨려도 돼, 안 빨려도 돼. 굳이 안 빨려도 된다.
어디 설이야, 어디 설이야?
우리 A 롱설,
에이,
A, A 롱, A 롱, A 롱.
롱설, A 롱설.
롱설, 롱설 확인.
A 설, A 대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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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문.
아, 대문, 대문, 대문. 미르시 안 죽어도 돼, 안 들어가도 돼, 안 싸워도 돼요 이거.
우리 쟤네 죽으면 가자.
미르시 그냥 반지하로 내려가가지고 딱 반지하로 내려가서 골로 가서 그
A 대문 계속, A 대문 계속.
아,
문 타가지고,
아이고, 아이고.
이거, 어차피, 아, 이기면 끝나잖아, 이거.
문 타가지고, 문 타가지고. 미르시 쏴요 없어?
Nice, nice, nice.
그렇지.
미션 성공.
아, 근데 걔는 사운드 안 들어.
잠깐만.
미르시 그냥 당당하게 사운드 안 해가지고 골로 갔는데.
오, MVP.
뭐야?
야, 내 곰돌이가 훨씬 얇다. <laughs> 저 왜 이리 두툼하노?
쟤네 레벨 높네.
근데 여섯.